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 따복이에요. 수급자들이 제게 자주 묻는 질문이 있어요. 바로 의료급여 수급자가 진찰받으면 병원에서 안 좋아하나요? 예요. 수급자에서 병원비를 조금만 내는데 그래서 그런지 병원에서 진찰받으면 괜히 눈치 주는 것 같고 약도 잘 안 낫는 걸 주는 것 같다는 거죠. 오늘은 이에 대한 제 생각 말씀드릴게요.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병원이나 의원에서 의료급여 수급자를 진료하고 이에 대한 진료비를 어떻게 받는지 말씀드릴게요. 우선 의료급여 수급자분이 병의원에 가서 진찰이나 검사를 받아요. 그럼 수급자분은 건강생활 유지비나 자부담으로 본인 부담금을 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진료와 수납까지 모두 마쳤으면 병원에서는 요양기관 정보마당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급여일수, 진료 유형 등을 입력한 다음 해당 내용을 건강보험공단에 보내고 심사평가원에 비용을 청구해요. 그럼 심평원에서는 해당 내용을 확인해서 의료급여 비용을 확정하고 공단에서 병의원에 의료급여 비용을 지급하죠. 이렇게 해서 병원에서는 의료급여 수급자 진료 금액을 모두 받기 때문에 의료급여 수급자를 진찰한다고 해서 손해일 게 없어요. 그냥 건강보험 가입자와 똑같죠. 예전에는 정부가 병원에 줘야 할 의료급여 비용을 예산이 없다면서 아주 늦게 준 적이 많았어요. 특히 2018년에는 미지급 의료급여가 8,695억 원이나 돼서 말이 많았죠. 그래서 병원에서 의료급여 환자를 기피하거나 소극적으로 치료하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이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건강보험 가입자와 의료급여 수급자 간에 아무런 차이가 없는데요. 그러면 왜 의료급여 수급자분들은 병원에서 차별한다고 느낄까요? 저는 이에 대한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봐요. 첫째, 비급여 진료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는 의료 수가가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소아과를 폐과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병원은 비급여 진료를 많이 해야 수익이 많이 나고 이게 주 수익원인 경우가 많아요. 이 때문에 종합병원 중에는 의사가 환자에게 얻은 수익으로 성과급을 받는 의사 성과급제를 하는 곳이 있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 비급여 진료를 많이 하려고 하죠. 여기 보면 수도권 대형 민간병원의 경우에는 과잉진료에서 9천억 원의 수익이 나기도 했어요. 또 환자가 통원치료해도 되는데 수술을 권하면서 비급여 진료를 했고 국립대인 서울대병원도 지난해 비급여 진료를 13% 넘게 했어요. 대부분의 환자들은 실손보험이 있어서 비급여 진료비를 보험금에서 내요. 그래서인지 병원에서는 환자에게 편하게 비급여 진료를 권하는 것 같고 이 때문에 비급여 진료를 받는 환자가 늘어나서 보험료가 오르는 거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병원 입장에서는 환자들에게 비급여 진료를 권하고 있고 실제 많은 환자들이 비급여 진료를 받고 있죠. 그런데 의료급여 수급자는 본인 부담분이 아무리 적게 들어간다고 해도 비급여 진료 항목이 하나라도 있으면 부담이 많이 돼요. 생계급여를 받는다고 해도 생계만 겨우 가능할 정도로 나와서 값비싼 비급여 진료를 받기가 쉽지 않고 재난적 의료비는 기초수급자 차상일 경우 본인 부담금이 80만 원 이상일 경우에만 지원받을 수 있어서 그 아래 금액일 경우에는 지원받지 못해요. 긴급 의료비도 아주 심각한 경우가 아니면 지원을 못 받고요.
이렇다 보니 병원 입장에서는 비급여 진료를 받을 수 있는 환자, 즉 비급여 진료비를 감당할 수 있는 환자가 오면 좋겠는데 수급자는 비급여 진료를 받기 힘든 분이 많으니까 의료급여 수급자분들이 병원에서 차별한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정부가 환자들이 자주 받는 진료의 경우에는 급여화해주고 의료급여 수급자도 필요한 경우 비급여 진료를 받게 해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무엇보다 병원에서 비급여 과잉 진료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둘째, 선택 의료급여 기관 제도 때문이에요. 의료급여 수급자는 의료급여를 언제까지나 계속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상한 일수가 있어서 365일에서 400일까지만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의료급여 수급자는 여러 질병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상한 일수를 넘는 분들이 많아요. 이럴 때는 상한 일수를 넘기기 전에 시군구에서 연장 승인을 받아야 본인 부담금 없이 의료급여를 계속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자신이 선택한 병의원, 그러니까 선택의료급여 기관을 우선적으로 이용해야 돼요. 만약 다른 곳에 간다면 선택의료급여 기관에서 의뢰서를 받아야 하고요. 의뢰서가 없다면 진료비 전액을 수급자분이 부담해야 하죠. 이렇다 보니 다른 병원에 가려고 하면 수급자와 의료기관 모두 번거로울 때가 있어요. 수급자 입장에서는 선택의료급여 기관이 아닌 병의원에 가야 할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매번 의뢰서를 써달라고 하기 좀 그렇죠. 병원 입장에서도 의뢰서를 지나치게 많이 발부하면 통보받을 수 있어서 부담스럽고요. 이 때문에 몇몇 수급자분들은 진료 자체를 포기하거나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기도 해요. 선택의료급여 기관이 아닌 일부 병원에서는 수급자분들이 의뢰서를 안 갖고 와서도 아픈 환자를 보내는 거 아니다 해서 나중에 의뢰서를 받기로 하고 진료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경우 수급자분이 나중에라도 의뢰서를 갖고 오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면 선의를 베푼 병원이 진료비를 부당 청구하게 돼서 진료비를 환수하는 등 여러 불이익을 받게 돼요. 또 의뢰서 양식을 보면 상병명과 상병 분류기호가 있는데요. 여기에 적힌 상병의 진료가 끝날 때까지는 의뢰서를 다시 발급하지 않아도 되지만 의뢰서에 적힌 질환이 아니라면 지금 내원해서 진료받는 중이더라도 의뢰서를 다시 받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 병원 입장에서는 상병 이외의 질환도 동시에 치료하는 경우나 합병 중의 경우라도 적극적으로 치료하기 어려워요. 만약 선의로 치료해줬다가는 행정기관에서 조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의뢰서는 발급받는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제출한 것만 유효해요. 그래서 의뢰서 날짜까지도 세세하게 봐야 하죠. 이런 점 때문에 의사협회에서는 그동안 의료급여 수급자에게 안정적인 진료체계 제공과 건강권 보장을 위해 선택의료급여 기관 제도에 대한 지속적인 개선을 요구했다면서 다시 한번 정부의 조속한 관련 제도의 개선을 촉구한다고 했죠.
셋째, 정신병원 의료급여 입원 환자의 정액수가제 때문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정신병원 10개 중 7개 병원이 줄폐업할 수 있을 만큼 적자예요. 그만큼 힘든 병원이 많은데요. 이에 대한 대안 중 하나로 의료급여를 뽑아요. 우리나라의 의료수가는 행위별 수가제예요. 그런데 정신병원에 입원한 의료급여 환자에게는 정액수가제를 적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료 행위와 상관없이 하루 입원하는 금액이 딱 정해져 있죠. 그러다 보니 의사들이 소극적으로 진료하게 되는데요. 금액도 건강보험 환자 비용의 70% 정도인 6만 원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차별이 있기도 해요. 이런 점에서 저는 정신병원 의료급여 입원 환자에게 적용하는 정액수가제를 없애고 건강보험 환자처럼 행위별 수가제로 통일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사실 이것도 나아진 거예요. 지금은 약제비와 식대, 정신요법의 행위별 수가제이지만 예전에는 이것도 정액수가제였거든요. 그래서 건강보험 환자에게는 상대적으로 고가의 약을, 의료급여 환자에게는 저가의 약을 처방했었죠. 의료급여 환자에게 고가의 약을 쓰면 손해나는 구조였으니까요. 또 건강보험 환자와 의료급여 환자에게 주는 식사가 다른 것도 있었고 의료급여 환자에게는 정신요법을 덜 시행하기도 했어요. 지금은 행위별 수가제로 바뀌어서 이 부분이 나아졌는데 다른 부분들도 행위별 수가제로 바뀌어서 정신병원 건강보험 입원 환자와 의료급여 입원 환자의 차별이 없어지면 좋겠어요. 또 정신병원은 환자 상태에 따라 환자들을 개방병동, 폐쇄병동, 격리보호실 등에 입원시키는데 폐쇄병동과 격리보호실의 경우 직원을 더 많이 배치해야 해서 운영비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정부는 그간 상급 종합병원과 종합병원의 정신병동에 폐쇄병동 집중관리료와 격리보호료를 지급해 줬었는데요. 내년부터 정신병원에도 지급해 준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걸 건강보험 환자에게만 지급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도 의료급여 환자에 대한 차별 요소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부분도 의료급여 환자와 건강보험 환자 동일하게 지급해줘서 병원에서 의료급여 환자를 차별 대우하지 않도록 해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의료급여 수급자의 비급여 진료, 선택의료급여 기간제도, 정신병원 정액수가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런 부분들이 개선되면 의료급여 수급자도 마음 편히 의료기관을 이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노숙인의 의료급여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어요. 노숙인의 경우에는 의료급여 수급자가 돼도 의료기관에 가기 힘든 분들이 많았어요. 거리 노숙인의 일종 의료급여는 기간이 한 달만 인정되는 데다 노숙인이 갈 수 있는 의료기관의 숫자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러는데요. 이 때문에 아파도 그냥 참는 분들이 많았어요. 영상이 길어져서 짧게만 말씀드리는데 아무튼 이 부분도 개선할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그럼 너무나도 좋은 시간 보내세요.